동안 물건이 너무 많이 쌓였는데 제가 좀 몸이 안 좋고 그런 상태라 사실은 폐기 정리를 못했어요. 그래서 좀 더 있었어야 조금 더 몸이 좀 좋아지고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이래 돼 있으니까 손님들이 뭘 구경을 하는데 받쳐가지고 할 수가 없게 돼 있어가지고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막 저기도 막 있고 그래요. 그리고 막 여기도 있고 저 밑에 것들도. 그래서 이 매장이 지금 엉망이 돼 있어요. 폐기를 할 타임이 지나버려 가지고. 그래서 오늘 좀 마음 먹고 쑥쑥쑥쑥 빼버리고 한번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요거부터 보자. 뭐야? 이거는 그냥 아무것도 없네요. 제가 보드를 한번 뺐나봐요. 파워하고 DVD? DVD 이거 뭐 쓸만한 건가? 에이, DVD를 중고로 쓰기는 좀 그렇죠? 요거는 좀 다 여기 밖으로 다 빼낼 거고, 요거 한번 보자. 요게 LG 거네요. 소켓으로 봐서는 DDR3고 그렇게 나쁠 것 같지는 않은데, 알맹이는 이미 하드하고는 다 빼고 아마 전에 손님 왔을 때 하드하고 다 빼드린 것 같아요. 다른 거는 쓸 게 없을 것 같고, 요거 있죠? 파워만. 요즘 LP 파워가 제가 재고가 있긴 한데 LP 파워가 조금 비싸요. 그래서 손님들이 이제 거의 막바지인 것 같아요. 이제 LP 파워 케이스들은 거의 막바지인데, 아이고, 이제 뭐 고쳐봤자 몇 년 못 쓰지 않겠어요? 이제 그런 손님들한테 새 파워를 달아드리기가 그러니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중고 부품을 안 쓰는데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좀 중고가 필요한 경우도 있더라고요. 자, 여기다가 이거 딱 밑에 해가지고 오늘 나오는 것들 일단 좀 여기 올려놓을게요. 다음에 요거 두 개는 일단 밖으로 빼내고, 자, 그 다음에 요거, 잠깐만요. DVD가 ID 방식인 걸로 봐서는 크게 전체를 살릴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뭐 미니 파워는 안 살리겠습니다. 미니 파워는 안 살리는데, 잠깐만요. 요거 메인보드가 뭐지? 메인보드를 살릴만 하려나요? 살릴만 할까라고 물어봤는데 생각을 했는데 그 G41 보드네요. G41 보드를 G41 보드를 하나만 가지고 있어 볼게요. 이거 작동하는 건지 한번 확인해 보고요. 지금 G41 보드를 뭐 새 걸로 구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뭐 사무용이나 이런 것 같으면은 사실은 또 고쳐서 써도 되거든요. 보드가 나간 거면은. 아마 아니다, 참 험하게 다루면 안 되겠다. 살릴 수도 있는 거니까 살살 다뤄야죠. 그죠? 조심조심. 일단 CPU를 뜯거나 그러진 않을 거고요. 작동 유무를 보고 나서 이제 CPU를 꽂아 볼 거예요. 지금은 고정해서 있습니다. 움직일 필요 없고. 그래도 나름 G41도 DDR3 보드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 전기 안 꽂았다.
일단 전기는 들어오고요. 뜨네요. G41에 E3400. 네, 요거는 한번 놔줘 보겠습니다. CPU를 쓸 수도 있을 거고 보드를 쓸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E3400 G41 이렇게 해서 한번 살려보도록 할게요. 자, 나머지 것들은 이제 여기 또 놔뒀다가 한꺼번에 한 번에 두 개씩 들고 나가야지. 하나씩 들고 나가는 건 힘들다. 이거는 메모리가 DDR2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게 보드가 뭘까? 잠깐만요. 이것도 G41이네. G41인데 DDR2 메모리다. 조금 전에 하나 살렸으니까 요거는 뭐 이렇게 하나하나 다 살리다 보면 끝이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조금 아쉽긴 한데 그냥 폐기를 시키도록 할게요. 하드디스크나 이런 거 달려 있는 거 없고요. 바로 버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런 모니터도 그냥 버리고요. 요런 것들은 알맹이가 다 없는 것들이에요. DVD는 LG 게 아닌 DVD는 사실은 중고는 의미가 없어요. LG가 그나마 사용이 좀 가능하고요. 나머지 것들은 크게 의미 없으니까 이것도 바로 빼버릴게요. 요거는 삼성 거네요. 오늘 또 삼성 게 처음 나왔네. 삼성 Z69 2008년 9년 된 모델이네요. 이 당시에 이렇게 초슬림 케이스, LP 케이스들을 참 많이 썼어요. 나올 때 당시에도 이제 컴퓨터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야, 이거 안 될 건데 안 될 건데 했는데 좀 소비자들이 얇은 걸 원하니까 뭐 삼성이나 LG 입장에서도 어쩔 수는 없었겠죠. 뭐 다 의미 없어요. 9년 된 컴퓨터에서 부품을 빼낼 거는 없습니다. 램만 한번 볼까요? 1기가짜리 두 개가 있는데 요걸 일단 여기 빼놨다가 하드디스크만 빼가지고 그냥 할 수는 없잖아요. 요거는 요렇게 뜯는 거예요. 그냥 뜯는 게 아니고 이놈은 요 아래쪽에 뜯는 구멍이 있거든요. 여기를 싹 밀어 넣으면은 밀면은 슬라이드처럼 빠져요. 나사가 어디 하나 더 있지. 이게가 슬라이드처럼 아래쪽으로 빠지는 건데, 빠지게 돼 있는 건데 왜 안 빠지지? 어디 걸린 데 없는데? 이게 하면 쑥 빠지는 건데 왜 그렇지? 나사도 풀어놨고. 아이고 멍청하게 여기 나사 있는데 이걸 안 보고 이게 안 보였어요. 고개를 확 숙였어야 보이는데. 자, 이렇게 빼내고 슬라이드처럼. 하드는 이거 누가 한번 뜯었었네. 옛날에 한쪽에 풀려 있잖아요. 흔들흔들 거리더라고. 그리고 하드디스크들은 그냥 버리면 안 되고 이렇게 모아놨다가 한꺼번에 처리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보자. 요런 거, 요런 빈 케이스. 아, 이거 케이스 예쁜데. 아, 이거 케이스, 아이, 케이스 파워 멀쩡해 보이는데. 에이, 근데 찌그러졌다. 에이, 그냥 DVD가 LG 거네. 다른 회사들의 DVD는 몇 년만 지나면 고장이 나버리는데, 그나마 LG는 ODD 쪽이 옛날부터 참 괜찮았어요. 뭐야, 이거 안에서 막 나사가 도라이버가 나오고 이러네. 누가 막 뜯는다고 막 작업을 해봤었나 보네. 해놓고 도라이버를 왜 안에 넣어놨지? 아니, 수술을 했으면은 수술 메스를 빼야지. 수술해놓고 메스를 배 안에 넣어놓으면 어떡하노? 2010년도 거네. 버릴게요. 네. 아, 이거는 뭐지? 이거는 기억이 안 난다. B75 보드에 TV 수신카드가 달려있고, 자, 요런 것들이 뭐 아예 모르시는 분들이 설마 있진 않겠죠. 옛날에는 12년, 15년 전쯤에는 컴퓨터 안에 이렇게 TV 수신카드를 넣는 게 굉장히 유행이었던 적이 있었어요. 시그마 TV였죠. 지금은 이 회사가 남아있는지도 모르겠지만 옛날 같으면 이 TV 수신카드 하나가 참 비싼 부품이었거든요. 근데 참 요거는 특별히 살릴 부품은 없는 것 같아요. 하드도 이미 다 뺐고, 요즘은 제가 이제 손님들이 아예 컴퓨터를 폐기를 하실 때 하드를 아예 그냥 떼서 드리거든요. 옛날부터 그랬는데 손님들이 잘 안 받아가려고 그러세요. 귀찮아서. 그래서 요새는 더 막 챙겨 드리거든. 가져가시고 혹시 개인 자료 때문에 안 되니까 웬만하면 가져가세요. 그러니까 거의 폐기할 때 하드가 잘 안 나오기는 해요. 요거는 그대로 그냥 빼도록 할게요. 자, 또 이쪽 마저 하고, 뭐 생각보다 많네. 요런 거. 아이고, 야, 쿨러. 잠깐만. 쿨러가 왜 오늘 탐이 나지? 제가 쿨러를 여기 마이크로닉스 쿨러 있죠? 템페스트? 요걸 색깔별로 한번 준비를 해놔 봤어요. 써멀의 것도 마찬가지인데 요새 이상하게 배틀그라운드나 이런 온도가 많이 올라가는 게임들 때문에 이 쿨러에 관심이 자꾸 생기네요. 그래서 쿨러 이건 한번 놔줘 볼게요. 그래가지고 뭐 이거를 손님한테 팔 수는 없고 열 많이 나는 컴퓨터가 있으면은 뭐 서비스로 달아드리든지 이런 용도로 해야 되겠습니다. 설마 뭐 이런 중고 쿨러를 손님한테 팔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잘 돌아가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까 거하고 똑같은 것 같으네요. G41에 DDR2 보드. 맞죠? 아까하고 똑같은 거죠, 그죠? 옛날 거들은 쿨러가 이렇게 높아요. 이 미니 파워가 조금 땡기기는 한다, 그죠? 하드나 이런 건 안 달려있고, 일단 DVD가 ID 방식이라, 그리고 메모리 DDR2짜리가 1기가 하나, 2기가 하나가 있는데, 요것도 한번 일단 챙겨놔놓고 나중에 얘들은 한꺼번에 정리하고, DDR2 메모리가 달린 거는 이제는 뭐 그냥 미련 없이 버려도 되겠죠? 아쉽긴 하지, 아니, 아쉬울 거 없다. 폐기. 이거는 제가 전에부터 중고 살려야지 살려야지 몇 달 된 건데 결국은 아직 못 살렸어요. 근데 버릴 거냐? 안 버릴 거야. 언젠가 살릴 거예요. 이래 해놓고 안 살린다. 전에 금이 들어가 있는 컴퓨터도 아이고 못 살리고 있는데 뭐 이건 그냥 빈 케이스 그냥 버리면 되고요. 여기 모니터들 이런 것들도 그냥 폐기하면 돼요. 특별하게 볼 일은 없고. 그 다음에 요런 것들도 이런 빈 케이스가 왜 있지? 아, 케이스 교체 작업한 건가? 이거 뭐지? DDR3 메모리에 61 보드? H61 보드네요? 이거는 한번 켜봐야죠. 하드도 달려있고. 이거 폐기 맞지? 폐기 맞는데. 잠깐만. SSD가 왜 달려있지? 그것도 삼성 건데? 수준 64기가짜리. 아, 그러니까 손님이 별 의미 없다고 버린 거구나. 그래도 어디야? 64기가짜리고. 오, 야, 이건 득템이라고 봐야 되겠죠? 64기가짜리 쓸 일이 있겠죠? 오, 득템. 이 정도면 득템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픽카드도 보조 전원이 들어가는 놈이고. 오, 이거 좀 뭔가 그래픽카드도 일단 빼놔 볼게요. 폐기를 오랜만에 하니까 기억을 못 하겠어요. 이거. 빠른 속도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이거 또 켜진다 봐. 헐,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좋은 거잖아. G860에 H61 보드. <laughs> 이거 참네. DDR3 판매용으로 물론 쓸 수는 없고요. AS용으로 제가 한번 챙겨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끄겠습니다. 옛날 같으면은 제가 다 버렸는데 이번 폐기에는 제가 좀 작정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 얼마 전에도 옛날 보드가 없어갖고 한번 얘를 먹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AS용으로 쓸 지금 구할 수 없는 부품들 있죠. AS용으로 쓸 부분들만 이렇게 제가 따로 모아놨어요. 그래서 이 칸도 비우고 들어가려고 제가 물론 뭐 쓸 일이 없는 경우가 더 많긴 하겠지만 H61, 요런 H81, 81은 아직 좀 간간히 구할 수 있긴 하지만 그런 위주로 좀 보관을 해보려고 그래요. 자, 그럼 요것들은 다 갖다 밖으로 다 갖다 버리고 나머지들은요. 아짜, 이거 뭐 이렇게 묵직해. 좋은 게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좋은 게 나오면은 또 뜯어야 되잖아. 좋은 게 나오지 마라. G31이네. 어휴, 다행이다. 그죠? G31은 그냥 버려도 되겠죠. CPU도 궁금하지 않습니다. 하드디스크만 빼내고 데이터 삭제하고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G31 보드, 옛날 G31, G41이 참 잘 나가던 때가, 이봐, 이 먼지가 어떻게 이렇게 무슨 이렇게 붙냐? 이런 먼지들이. 요것만 빼서 삼성 거네요. 이번에도 일단 보기에도 뭐 굉장히 오래돼 보이죠? 잠깐만요. 뭐 살릴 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어 보이고요. AMD구나. 이렇게 이제 AMD는 인텔하고 틀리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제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잠그고 풀고 하는 방법이죠. 예, 요런 것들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요 플라스틱이 잘 부서져요. 그래서 별로 좀 하드디스크나 이런 건 이미 다 빠져 있고요. 뭐 특별한 아무 의미 없는 것들이에요.
자, 아이고, 아직도 좀, 아이고, 한꺼번에 모아서 하니까 이게 힘든 걸. AMD네, 그죠? 요 정도로 딱 이렇게 폐기의 비율을 보면은 인텔과 AMD의 사용 비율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하나, 둘, 셋, 뭐 10개, 15개, 한 17개 정도 나온 거에 AMD가 지금 2개째 나온 거거든요. 실제 사용 비율이 인텔이 8개, AMD가 하나 정도, 그 정도라고 보시면은 사용 비율은 맞는 것 같아요. 딱 폐기를 해보면은 그 시대에 사용 비율이 나오더라고요. 하드 다 빠져 있고, 이게 옛날 그래픽카드 뭔지도 모르겠지만 그렇게 신경을 쓰지는 않겠습니다. 그냥 폐기할게요. 이거는 뭐 별 볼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하드가 달려있네, 그죠? 달려있고 G41 보드, G41 보드 아까 하나 살렸으니까 CPU가 뭔지, 자, 뭐냐, 너는 E5800이면 좋은 거잖아. 요거는 이 CPU는 살리나 볼게요. 물론 쓸 일은 없을 겁니다. 쓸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요거는 살려나 볼게요. E5800, 아이고, 왜 안 떨어져? CPU가? 뭐야, 굳어 있는 거야? 뭐야 이게? 요렇게 어떤 보드인지를 써놔야 나중에 소켓을 바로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요렇게 해서 요렇게 빼놔 볼게요. 나머지 거는 살릴 거 없고요. 하드디스크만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것들도 다 일단 빼놓고, 보자, 너는 뭐냐. 일단 메모리가 DDR2고요. T5GM 이건 버릴게요. 네, 그냥 덮을게요. 아, 하드가 달려있네. 이런 식으로 보면은 요것들은 이런 식으로 생긴 것들이에요. 이렇게 잡고 쑥 당기면 빠지는 하드죠. 자료 다 삭제하고 버리도록 할게요. 나머지 거는 자, 아직 좀 더 남았어요. 한번 건너뛰어서 그런가 양이 조금 있는 것 같네요, 오늘은. 자, 또 열심히 요 모니터도 버리고 청소는 조금 이따가 하고. 자, 요거는 어이구, 이거 손 다친다. 제 기억에 얘는 진짜 오래된 거예요. 2008년이라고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최소한 이거보다 더 오래된 거겠죠? 10년 이상 된 놈이라고 보면 되는데, 의외로 또 살릴 게 있을라나? 하드도 일단 빼내고, 자, 그냥 막 버리기엔 좀 그런가? 이거는 삼성램이 아닐 거예요. 의외로 삼성램이네? 1기가짜리 DDR2가 있고, 요새 가끔 그래픽카드가 고장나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요것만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래픽카드가 뭔지. 이게 그래픽카드가 8600이네요. 관공서 AS용으로 가지고 있겠습니다. 자, CPU 확인 안 해볼 거고요. 바로, 아이고, 이게 무겁기는 되게 무거워. 잠깐만. 돼 있어요. 제가 창고에 넣어놨어요. 왜 창고에 넣어놨냐면은, 이거를 창고에 넣어놓을 수밖에 없었던 게, 자, 화원에서 쓰던 컴퓨터거든요. 여기 있는 먼지가 일반적인 먼지가 아니고 그거예요. 그 뭐야 그거 꽃가루 먼지하고 일반 먼지가 섞여 있어 가지고 매장 안에 놔둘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안에 들어있는 하드 있죠? 이미 박살을 난 거예요. 이게 10년? 제가 납품한 거거든요. 여기 보면은 7년, 2007년 9월 15일 날 납품한 거예요. 딱 10년이 조금 넘었죠. 참 잘 버티긴 잘 버텼죠. 그죠? 10년 동안 화원에서 그 열악한 환경에서 습기와 물을 다 맞아가면서 참 잘 버텼는데 이거는 못 뜯어요. 하도 나갔고 요거는 이렇게 그냥 그대로 조심해서 갖고 나가서 버리도록 할게요. 본체는 대충 정리가 됐어요. 몇 대고? 뭐 10대, 한 20대? 20대 정도 되겠네요. 예, 본체는 대충 정리가 됐고, 그리고 뭐 또 남은 게 있나? 요것들을 제가 챙겨놓은 건데, 그때 제가 불량난 보드들만 다 보드 불량들만 제가 다 모아놓은 것들이거든요. H81도 있고, 이건 61인가? 61도 있고, 불량들, 이것들을 챙기면서, 아, 이번에 폐기할 때는 보드하고 CPU를 좀 빼놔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저거를 끄집어내야 돼요. 어이구, 어이구, 요거 좀 잡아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둘둘둘둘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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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요거는 조금 이따가 폐기 수거하시는 분 오시면은 그때 때려 붓기로 하고, 그 다음에 요것들 있죠? 제가 저번인가 저저번하고 저저번에 폐기할 때 빼놓은 것들 하드들이 있어요. 네, 저번 폐기할 때 제가 빼놨던 하드들. 그리고 램을 좀 필요 없는 것들을 빼야죠. 자, 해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보자고요. 오늘도 램을 좀 버릴 것들 좀 정리를 할게요. 아이고, 너무 많이 갖고 있어봤자 필요도 없고 갈수록 똥값 떨어지는데 뭐, 그죠? 일단 DDR3는 좀 빼놓겠습니다. 분리를 좀 할게요. DDR3, DDR2 2기가 이상. 어떻게 정리해야 되지? 좋아, 이렇게 정리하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덧보잡 덧보잡은 1로 가고, DDR3가 좀 있네요. 1기가, 덧보잡 1기가, 1기가, 1기가. 근데 DDR2를 제가 이렇게 모으고 있긴 한데 하이닉스 건 좀 빼놓고요. 뭐 모은다고 해서 쓸 일이 사실 있을까 싶기는 해요. 지금 이게 다 DDR2 1기가짜리 메모리들이거든요. 뭐 결국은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한 통만 빼고 다 버릴게요, 오늘 그냥. 이거 조금 될거 아닌가? 깨끗한 걸로 갖고 와야지. 이렇게 갖고. 나머지 것들이 지금 네, 다 의미 없네요. 이거는 다 폐기시키겠습니다. DDR3가 운 좋게 두 개가 나왔잖아요. 그죠? 이 DDR3만, 이게 이제 DDR4 제가 갖고 있는 거고, DDR3만 이쪽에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통째로 다 버리고요. 그 다음에 살려야 되는 것들이 요것들이죠. 요것들만 제가 따로 챙겨 가지고 확인을 해보고, 저 금이 들어가 있는 컴퓨터는 아직 손 못 댔습니다. <laughs> 그거는 조금 더 있어 보고. DDR2고 아마 다 1기가짜리일 거예요.
예. 예.
요거는 한번 제가 좀 부어 볼게요.
예, 알겠어요.
박스 하나 있으면 좀 이따가.
예, 예.
오케이, thank you. 안에 막 제일 잡스러운 게 많을 거야. 그러니까 다 파워지, 그죠? 그래픽카드도 없다 이번에는.
네.
이번에 유난하게 이렇게 수리할 때 파워가 고장이 좀 많이 났었는 것 같아.
네.
내 안에 흐트러 놔서요? <laughs> 아니 좀 봐야 돼가지고.
아, 괜찮습니다.
이래 하니까 얼마 안 돼 보이네.
<laughs>
고생했어.
네.
들어가세요. 잘 데리고 가.
가세요. 잘 보고 있어요, 사장님. 네, 응원할게요.
고마워. 얼굴이 힘들지? 얼굴 이상하지, 그죠?
아, 빨리 나으셔야 되는데.
다 나아가지? 조심해서 가.
네.
예.